음치 박치 삼류 가수의 소심한 노래도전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음치박치 삼류 가수가 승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응원구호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카라카칭, 아카라카초, 아카라카칭칭 초초초, 라플라, 이품바, 삼류 가수 라플라, 헤이, 파이팅, 야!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이 서글플 때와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 거기 서 있을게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잘했다.
당신의 사랑은 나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나보다 훨씬 더 음치박치되고 몸치까지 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훨씬 더 좋을 것입니다.